안녕하세요, 아둘빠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칠월 이일 어제죠. 넥슨게임즈에서 출시한 퍼스트 디센던트에 대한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제가 오전에 병원을 가느라고 회사에서 연차를 썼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어, 기회가 돼서 오늘 오후에 잠깐 해보았습니다.
이제.
어, 일단 매의 눈으로 게임을 평가하신다는 그분이 합격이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러면 정말 재밌겠구나 하고 게임을 한번 진행을 해봤습니다. 일단 처음에 게임에 들어가면 컷신들이 많이 나옵니다. 근데 컷신들은 그래픽도 마음에 들고, 그 다음에 캐릭터의 이런 디자인이라든지 그리고 뭔가의 질감, 옷이나 이런 장비의 질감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정말 잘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하지만 조금 진행되면서 액션이 가미된 컷신이 나옵니다.
왜 안 죽이는 거야?
근데 여기서부터는 뭔가 좀 어색함이 많이 묻어나오기 시작합니다. 요 보시면 땅이 뭐 갈라진다던가 뭐 이런 부분들 자체가 좀 <laughs> 뭔가 어색하기 시작하죠. 그래서 이런 어색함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캐릭터 디자인이나 이런 것들 잘 돼 있으니까 한번 계속 진행을 해보자 하고 게임을 진행해 봤습니다. 일단 이렇게 게임을 진행해 보니까 어, 타격감이 너무 없어요. 지금 총 쏘는 것도 보시면은 흔들림이 거의 없고 에임도 거의 고정되고, 보통 이렇게 연발로 쏘면은 에임이 흔들리, 많이 흔들리거나 하는데 그런 것들도 좀 없고요. 그 다음에 몬스터들도, 몬스터라고 해야 되나요?
몹이 에이아이가 너무 안 좋은데?
이런 몬스터들도 어, 뭔가 에이아이 능력이 좀 떨어지는지 좀 재미가 없는 느낌? 그런 부분이 좀 많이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게임 자체가 최적화가 좀 잘 안 돼 있어 가지고 프레임 끊긴 현상도 좀 많은 편이고, 그리고 저는 뭐 피씨로 했지만 다른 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어, 플레이스테이션으로 할 경우에는 최적화가 정말 안 되어 있다고 합니다.
세 명이 같이 하고 있다는 거.
그래서 콘솔로 하시는 분들은 차라리 그 스팀에서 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게임을 계속 진행을 하면 할수록 타격감이 너무 없습니다. 이렇게 때리는 거 보면 적이 맞아도 뭐 가만히 있고 끄떡도 없고, 물론 나중에 무기가 좋아지면은 뭐 한 방에 팡팡 데미지가 들어가면 좀 타격감이 있어 보일 수도 있겠죠.
아, 아, 저격총을 거의 반동 없이 그냥 쓰는 거야.
한 방에 죽으니까. 근데 한 방에 안 죽게 되면 결론적으로 이렇게 버티는 몸짓이 뭔가 맞았다는 피격 모션이라기보다는 어 조금 애매한 몸짓 이런 것들로 인해서 타격감이 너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게임을 하면은 중간중간에 성우들의 이야기들이 나오는데 이게 뭐 그게 게임하고 상관없고 자기들이 스토리를 좀 알려주려고 이야기를 하는 것 같지만 이게 크게 뭐 몰입감이나 이런 것들을 주는 거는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뭐 뭔가 그냥 옆에서 잡담을 하는 듯한 느낌? 어, 그것보다는 차라리 좀 배경음악이나 이런 게 좀 들어갔으면 좋겠는데, 어, 이 게임은 배경음악 자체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중간에 제가, 어, 한번 옵션이나 이런 데 가가지고 배경소리나 이런 걸 제일 켜봤는데도 불구하고 배경음악이 전혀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 게임을 이제 진행하면 할수록 이제 느껴지는 것이, 어, 어떤 곳에 가서 미션을 수행할 때 어떤 곳에 가서 이제 계속 웨이브식으로 나오는, 어, 몬스터들을 잡는, 그러니까 꼭 디펜스 게임을 하는 듯한 느낌? 그런 느낌이 흐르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는 아예 디펜스 게임처럼 웨이브가 있는 그런 스테이지가 나오더라고요. 여기 방어를 하는 건데 이게 웨이브가 있어요. 근데 여기 보시면은 웨이브가, 어, 이십일 단계 웨이브가 있거든요. 아, 그래서 저는 이십일 단계니까 한 웨이브가 엄청 짧을 줄 알았거든요. 근데 이 한 웨이브가 엄청 긴 겁니다.
웨이브 이십일 웨이브 온다고?
예, 점점 지루해지기 시작하는 거죠. 여기까지 올 때까지도, 어, 계속 비슷하게 디펜스 하는 듯한 느낌? 그런 느낌에 엄청 지겨웠는데 점점 지겨워지는 거죠. 여전히 타격감은 없고. 근데 거기다가 여기 이제 버니 캐릭터를 사신 분들 있죠. 저분들이 저 그 자기장처럼 퍼지는 저 스킬을 쓰고 다니니까 그냥 몬스터들이 다 죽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 때문에 재미나 이런 것들이 점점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이게 바니 스킬인가 보구나. 아, 이 웨이브를 스물한, 스물한 번 해야 된다고. 이제 일 웨이브 끝난 거야?
<laughs> 제가 하면서 이렇게 계속 이야기를 했거든요. 이 한 번 웨이브가 끝나는데 너무 오래 걸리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걸 진짜 끝까지 해야 돼? 그리고 저기 보시면 이제 버니 캐릭터가 가면서, 어, 다 그냥 자기장으로 죽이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차이가 많이 나는 거죠. 캐릭터를, 수종자를 산 사람과 안 산 사람들이 차이가 엄청 많이 나는 거예요. 뭐 누군가는 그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겠죠. 나중에 어, 다 만들 수 있다. 근데 내가 만든 시점에는 또 몬스터들이 강해지면 저만큼 효과가 없겠죠. 그래서 처음부터 효과 있게 사용을 하려면 미리 산 사람과 안 산 사람의 차이가 확연하게 난다. 그리고 어, 그거 외에도 계속 이렇게 좀 너무 지루한 거죠. 같은 웨이브가 계속 되니까 이걸 스물한 번이나 해야 되는 거죠. 와, 그래서 이거를 진짜 스물한 번 해야 돼?
아,
이렇게 고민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일곱 번째 웨이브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와, 역시나 지루했죠. 그래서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나 혼자 그냥 나가도 되는 건가? 어, 같이 한 사람들한테 신뢰는 아닐까? 그래서 고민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아, 넥슨 게임즈가 저를 진짜 살려줬죠.
아, 못하겠다.
칠 번 웨이브가 끝나니까 중단하기와 계속하기를 선택할 수가 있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십일 단계까지 하면은 좀 더 많은 아이템들을 얻을 수 있는데, 와, 저기까지 못 가겠더라고요.
<laughs> 다 중단하겠지.
저는 포기하려고 했는데 전부 다 포기하는 거예요.
아, 못하겠다.
예, 다들 지루했던 거죠, 결론적으로.
아, 이렇게 지루하게 만들어놨는데 어떻게 하라고.
그래서 여기서 중단하고 나가게 되었습니다. 일단 보스전도 해봤습니다. 근데 보스전도 마찬가지로 뭐 기관총만 계속 쏴도 되는 정도였고요. 특별한 움직임 없이 가만히 서서 싸워도 특별한 문제가 없었습니다. 이렇게 쪼를 소환을 하더라도 어, 이런 몬스터들 자체가 공격을 한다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바보 같은 움직임 이런 것들이 많이 보이고 있었고요. 제 뒤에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laughs> 저를 때리지 않았죠. 그리고 보스전 자체도 그냥 뭐 움직이면서 피하면서 하는 게 아니라 그냥 가만히 서서 해도 됩니다. 이렇게 가만히 서서 해도 맞아도 삽니다. 그래서 별 문제가 없고요. 그래서 특별하게 재미라든지 이런 것들을 느끼기가 좀 어려운, 어, 그런 게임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럼 이제 상점 구성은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번 알아볼게요. 일단 배틀 패스 같은 경우에는 큰 문제가 없죠. 일반적으로 배틀 패스를 사가지고 어, 다 진행을 하고 이런 게임들은, 그리고 제작사도 돈을 벌어야 되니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뭐 큰 의미를 갖지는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걸 다이아라고 생각할게요. 오백 다이아를 쓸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이십오 시즌 레벨 구입해가지고 좀 더 업그레이드 시킨 걸 하면 천오백을 쓸 수 있습니다. 이게 한, 어, 오백당 거의 만원 꼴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게 만원, 그 다음에 이거는 삼만원. 상점에 보시면은 여기 여러 가지 상품들이 팔죠. 그리고 패키지 상품들이 팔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여기 고급 패키지 상품을 보면, 어, 요렇게 그 강화시킬 수 있는 자원들이 가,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밸런스를 해칠 수 있는 물건들이 있는 거죠. 뭐 또 어떤 분들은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죠. 이거 사람 대 사람이 붙지 않는 거 아니냐, 그러니까 문제 없지 않냐 라고 할 수 있죠. 그렇지만 어쨌든 간에 이런 거를 통해서 빨리 강해지기 위해서 구매를 하게 만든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골드 획득량 증가, 그리고 카이퍼 조각 획득량 증가, 이런 것들이 있죠. 결론적으로 이런 것들이 어 옛날에 우리가 뭐 아이나사드 해가지고 확률을 올린다든지 뭐 이런 부분하고 유사하다고 볼 수 있어요. 천이면은 이, 이만 원이잖아요. 이만 원. 천이면 이만 원이죠. 이만 원. 어, 강화하는데도 이만 원이나 들어갑니다. 그리고 계승자 구매 패키지라고 해서 어, 번들이 있는데 여기 보면 계승자 구매권을 하나 주고, 그리고 여기서 이제 다 고르는 게 아니고 하나를 고르는 거겠죠. 그래서 여기에 한 만 원 정도 합니다. 이렇게 경험치도 올릴 수 있습니다. 경험치 올릴 수 있고 무기 숙련도 올릴 수 있고, 그리고 여기 이제 계승자에 가면은 여러 계승자들이 있습니다. 사백오십부터 해서 칠백, 구백오십 요렇게 있고요. 어, 일단 자원을 볼까요? 자원을 보시면은 오천칠백오십이 어, 십만 원 정도 됩니다. 결국 그러니까 오천에 십만 원 정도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럼 오백에 만 원 정도라는 뜻이죠. 여기 계승자 보시면은 대부분 만 원 정도 선에서 사고, 요런 건 한 육천 원 정도고요. 대부분 만 원 이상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ultimate 계승자라고 해서 이제 좋은 계승자들이죠. 이런 것들은 하나당 십만 원씩 들어갑니다. 그리고 요즘에 인기가 많은 요 고급 ultimate. 왜 인기가 많냐?
보시면 인기가 많겠죠. 어. <laughs> 요거 삼 인칭 하기 위해서는 요거 때문에 삼 인칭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디테일을 보기 위해서. 요 계승자를 보시면은 일단은 요 얼티밋 버니 번들 해가지고는 요게 이제 아, 육만 원 정도, 육만 원 정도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고급 얼티밋 버니 번들 하면 요런 것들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포함이 돼서 어, 요런 스킨들이 다 포함이 돼서 십만 원에 팔고 있습니다. 각성자 세트 이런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교복이나 이런 것들도 있죠. 근데 이게 미래 그 학교가 없는 그런 <laughs> 시절에 어, 세상 아닌가요? 근데 이런 교복 나중에 이제 또 비키니까지 나올 것 같지 않나요? <laughs> 총싸움 해야 되는데, 총으로 싸워야 되는데, 방탄 어 그런 자켓이나 이런 것들을 입어야 되는데 이런 거 입고 싸운다. 좀 웃기긴 한데 어쨌든 이런 것들도 판매합니다. 그리고 프리미엄 스킨 해서 스킨들도 가격이 상당히 있죠. 이런 것들이 많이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누가 처음에 뭐 시작할 때 이런 게임류는 선택할 수 있는 게 많아야 된다 이런 말들도 많이 하는데, 선택할 수 있는 건 한 개고 그 뒤에는 이제 얻으려고 하면 많은 시간을 투자하던가 아니면 이런 것들을 사서 진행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어쨌든 돈을 좀 많이 요구하는 게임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화장이나 이런 치장을 하는데도 비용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런 액세서리를 사는데도 비용이 들어가고요. 그리고 지원 재료, 이래서 또 아까 봤던 그런 것들이 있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편의 보십시오. 골드 부스터, 그리고 조각을 얻는 부스터, 그리고 경험치, 계승자의 경험치 부스터, 그리고 무기 숙련도 부스터, 이런 것들을 판매를 하고 있죠. 이게 아이나사드하고 다른 게 뭐죠? 그 이게 일반 슈팅 게임이 아니고 looter 슈팅, 그래서 뭐 아이템을 얻는 슈팅 게임이니까 어, 디아블로 같은 그런 거라고 보고, 근데 디아블로 그런 거는 이런 거 없잖아요. 근데 이런 부스터까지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얼마나 더 많은 상품을 판매를 할지 좀 의문이 드네요. 지금 벌써 시작하자마자 이 정도를 파는데요. 그래서 돈이 엄청 많이 들어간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또 다른 분들이 이야기한 거를 한번 볼까요? 여기 보시면은 비추천 받으신 분들 중에서 내용을 보시면 소모품 슬롯 사백 개까지 늘어나고 이십이만 원을 써야 된다. 그리고 장비 슬롯은 max 천 개까지 늘어나는데 오십만 원을 써야 된다. 창고 슬롯도 max 천 개까지 늘어나는데 오십만 원을 써야 된다. 뭐 이만한 슬롯을 다 사, 사람들이 사지는 않겠지만 이게 맞느냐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벌써부터 이런데 이게 과연 어, 잘 유지될 것이냐, 저는 좀 의문스럽고요. 어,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어, 한국어로 평가가 된 게 벌써 지금 이십오 퍼센트밖에 긍정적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대체로 부정적, 칠십오 퍼센트가 현재 부정적인 상황이고요. 그리고 전체 언어로 따진다고 해도, 어, 육천팔백십육 건, 그래서 만 이천칠백사십사 건 중에 그러니까 과반수가 넘는 건수들이 벌써 한 그 오십오 퍼센트 이상이 이제 육십 퍼센트에 다가가겠죠. 어, 부정적이라는 거죠. 그렇다면 매의 눈으로 살펴보시는 그분은 왜 이거를, 어, 합격이라고 했을까요? 어떤 부분을 합격이라고 했을까요? 그게 좀 궁금해지네요. 그죠?
얼굴이랑 궁뎅이만 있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어, 넥슨 게임은.
이것 때문인가요?
<laughs> 일단은 계승 스킬이 달라. 계승자마다 스킬이 다르니까 하나의 캐릭이 지루하면은 또 다른 거 사가지고 하시면 되고 그러면 되죠.
어, 캐릭을 꾸미는 재미가 있으니까 그것 때문에 이 게임에 좋다고 하시는 것 같아요. 이 비엠을 아마 못 보셔서 그렇겠죠. 평소 때 원래 이런 거 아이나사드 닮은 이런 비엠 나오면은 극혐 하시는 분이잖아요. 이걸 아마 못 보셨겠죠. 오늘 이걸 보신다고 하면은 다른 의견을 내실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의문이 있습니다. 이전에 다른 거 looter 슈팅 장르의 엔씨소프트의 엘엘엘이 있었는데 여기서 했었던, 어, 단점이라고 지적한 부분들이, 어, 퍼스트 디센던트에 그대로 있는데도 불구하고 두 개가 상반된 의견이 있네요. 한번 볼까요?
또 던지는데 내가 보면서 좀 이상한 게 주구장창 따발총만 쏩니다. 계속 그것만 쏴요. 리니지로 치면은 평타만 계속 때리는 느낌이야. 역시 리니지 리니지 리니지인가요? 특히 철판을 두른 중갑을 입은 상대가 나타나는데 계속 따발총만 쏴. 실제로 쏴보세요. 그게 뚫리나.
일단 보스전도 해봤습니다. 근데 보스전도 마찬가지로 뭐 기관총만 계속 쏴도 되는 정도였고요.
그리고 에프피에스 게임을 자주 하는 사람들은 약간 눈에 걸리는 부분일 텐데 보스전이잖아요. 뒤에서 총알이 존나 날아올 거 아닙니까? 근데 가만히 있어가지고 건물에 있는 쫄들을 처리합니다. 굉장히 현실성이 떨어져요. 둠으로 치면은 뒤에서 바로 불덩이 맞고 팔 다 뜯깁니다. 역시 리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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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답네요. 적이 어떤 행동을 하든 별로 상관없어. 어차피 물약 빨면 되고 평타 싸움이니까. 그렇죠?
이렇게 쫄을 소환을 하더라도, 어, 이런 몬스터들 자체가 공격을 한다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바보 같은 움직임 이런 것들이 많이 보이고 있었고요. 제 뒤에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laughs> 저를 때리지 않았죠.
그리고 제가 삼 인칭 슈팅 게임을 안 해봐서 그런데 굉장히 긁어치네요 솔직히. 차라리 둠 같은 일 인칭이 낫지 않나요? 삼 인칭을 하면은 좀 더 현실감이 느껴져서 그런가? 앞에 내 캐릭이 있으니까 일 인칭이 컨트롤하기도 좋고 좋을 것 같은데 잘 모르겠네요. 시점을 변경할 수 있는 기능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리니지 더블유로 봐서는 그런 기능은 없겠죠. 쓰리디 게임인데도 그 흔한 확대 기능도 안 넣어주니까. 만 있으면 되는 거 얼굴이랑 궁뎅이만 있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어, 넥슨 게임은. <laughs> 일단은 계승자를 사야 되는데 제일 예쁜 게 뭐고, 얼티밋 버니 어딨노? 오, 괜찮은데 아주 마음에 들어요. 예쁘네. 오. <laughs> 그리고 쩌는 그래픽을 써서 그런지 중간중간에 약간 렉이 보이긴 합니다.
렉이 많고 끊김 많은 건 매한 가지고, 앞에서 말했던 것처럼 그동안 단점으로 까셨던 많은 것들이 있고, 게다가 경험치 등 성장에 관련된 부스트를 판매하는데도 불구하고 합격이라고 받았네요.
들어가야 된다.
베타 테스트 때 합격이었는데 정식 버전도 합격입니다.
항상 객관적으로 판단하신다고 했던 분인데 아마도 상점에 구석구석을 제대로 보지 못했고 이십이만의 동접자를 기록하는 게임이다 보니까 잘못 가면 문제가 될 수도 있고, 그리고 어, 게임에서의 캐릭터 꾸미는 그 뒤태 보는 그런 맛을 또 좋아하시는 분이다 보니까 그 부분에 또 후하게 쳐서 아마도 평가가 이렇게 되, 되지 않았을까 생각이 됩니다. 하지만 오늘 새로운 메이드복을 사면서 성장 관련 아이템을 판매하는 걸 한 번 더 보시고 어, 진짜 평가를 제대로 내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때그때 다른 평가가 아닌 일률적인 평가를 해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본인 말씀대로 본인이 괜찮다고 하는 게임을 괜찮게 생각하는 시청자들이 많잖아요. 그런 시청자들이 괜히 깔아가지고 후회하지 않도록 말이죠. 국내 평가를 아까 보셨지만 이십오 퍼센트의 긍정적인 평가밖에 없습니다. 칠십오 퍼센트가 부정적이죠. 그래서 어, 그런 시청자들이 제대로 판단할 수 있도록 좀 부탁드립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이게 레벨이 있는 거구나.
감사합니다.